안녕하세요. 심모야입니다. 오늘은 심리학이 분노에 답하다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순서는 저자소개, 책소개, 결론 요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충페이충이라는 필명을 쓰시는 저자는 중국 공인 이 급 심리상담사로서 경험적 가족치료, 정신분석, 인지행동치료 전문가입니다. 본격적으로 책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은 제목 그대로 분노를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분석하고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책 내용들 중 인상 깊었던 부분을 제 느낌적인 느낌으로 구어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노를 이해하면 인생이 왜 달라지는가? 분노를 대처하는 방식은 보통 두 가지입니다. 분노를 억누르거나 분노를 표출하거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분노를 억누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분노를 억누르고 현재 문제에 집중하면 이익을 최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 혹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감정 조절을 잘하는 사람으로 보이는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분노를 억누르기만 하면 부작용이 있습니다. 실제로 내분비 불균형이나 면역계통 교란 등 신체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렇다고 분노를 항상 표출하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야생마 같은 분노를 억누르거나 표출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분노를 탐구해야 합니다. 분노에 대한 탐구는 다음 여섯 가지 측면으로 전개하면 됩니다. 단, 반드시 심리적으로 굳건할 때 분노에 대해 탐구하시기 바랍니다. 라벨링에 따라 분노가 올라온다. 분노는 심판이다. 라벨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이름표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이번 챕터의 핵심 내용은 타인의 행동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고 이름표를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 분노가 올라온다는 의미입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예시는 실제로 책에 있던 내용입니다. 심모야의 부부관계하고는 무관함을 말씀드립니다. 퇴근한 남편이 집안일을 하지 않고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며 소파에 누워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떤 아내는 가정에 관심이 없다, 무책임하다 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까지도 라벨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남편은 무책임하다는 것은 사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이라는 것은 객관적이고 관찰자가 달라져도 바뀌지 않아야 합니다. 마치 돌 무게가 이 킬로그램인 것처럼요.
그런데 무책임하다라는 아내의 라벨과 달리 남편은 그 말에 동의하지 않을 것입니다. 남편은 계속 아내의 생각을 모르다 보니 계속 똑같이 행동할 것이고 결국 아내는 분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내가 생각하는 라벨에 대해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으면 분노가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분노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시작점으로는 아내가 결정한 라벨에 의해 분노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수학적인 관점으로 접근해 볼게요. 집안일을 하지 않는다는 하나의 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내는 이 점을 가지고 무책임하다라는 면까지 확장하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이런 행동을 멈추어야 합니다. 라벨링을 멈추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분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무책임하다라는 라벨을 본인이 매기고 있다면 이기적이지 않은 경우를 세 가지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무책임하다에 대한 집착과 분노가 조금은 줄어듭니다. 또는 아예 다른 점으로 보는 것입니다. 집안일을 하지 않는다를 무책임하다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라고 강요하지 않는다라는 다른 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표현의 구체화입니다. 일반화하는 것이 라벨이라면 구체화하는 것은 반라벨링의 과정입니다. 구체화된 표현이 집안일을 같이 한다면 우리는 한 시간 만에 끝낼 수 있어요 라는 표현이라면 상대적으로 구체적인 표현은 집안일을 같이 하면 좋겠네요 입니다. 일반화된 표현은 집안일을 전혀 할 생각이 없더니 너무 무책임하네요가 됩니다. 물론 일반화된 표현이 굉장히 극단적이지만 구체화된 표현은 확실히 분노가 적고 상처를 덜 주고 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화된 표현으로 라벨을 멈추면 분노가 끝날까요? 좀 더 확실하게 분노를 끝내려면 분노 저 깊숙이 안에 있는 관점의 차이를 봐야 합니다. 집안일이 끝났다는 관점 자체에 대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아내는 집에 설거지와 빨래가 항상 되어 있어야 집안일이 끝났다라고 생각한다면 남편은 바닥만 깨끗하면 집안일이 끝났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즉, 나의 규칙이 진리라는 입장이 강하면 분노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와 규칙이 다를 수 있고 내가 판단한 상대방에 대한 라벨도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과잉 기대가 불러온 분노. 분노는 기대 과잉이다. 분노는 타인에 대한 기대가 클 때 생깁니다. 그런데 그 기대를 상대방이 실현할 능력이 있고 의지가 있으면 실현이 되기 때문에 분노가 안 생깁니다. 문제는 실현할 능력이 부족하거나 의지가 없을 때입니다. 기대 자체가 잘못된 행동은 아닙니다. 정확하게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방식으로 기대를 할 때가 문제입니다. 포기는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고급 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향한 요구는 나에 대한 요구다. 분노는 자기 요구다. 향상심이 강한 사람이거나 걱정이 많은 사람일수록 쉽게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상대방이 알아서 도와주거나 알아서 나를 이해해주지 않으면 화가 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알아서 도와주는 것도 자기에게 설정해 놓은 요구 기준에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한두 번 정도는 이런 요구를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요구를 충족시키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신에게 요구하는 것을 돌아봐야 합니다. 왜 나에게 이렇게 가혹할까? 쉽게 분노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매우 모진 사람입니다. 본인이 그런 사람이라면 스스로에 대한 압박과 강요를 발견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결국 이 전 챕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기는 고급 지혜다로 귀결되네요. 나 스스로에 대한 규칙도 유연하게 조정하고 포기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규칙은 현실을 고려하지 않으면서까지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조금은 자신에 대한 요구를 유연하게 대하는 순간 휴식을 얻으니 에너지를 되찾고 감당 능력도 강해져서 마음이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울적하면 너도 울적해야 해. 분노는 감정의 연결이다. 이런 감정을 타인의 행복 불수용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싱글 대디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진이 빠질 대로 빠져 지친 상태로 퇴근했는데 아이가 신나게 텔레비전을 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차가운 말투로 묻습니다. 숙제는 다 했어? 그랬더니 아이가 의기양양하게 진작 다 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칭찬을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 아빠는 굉장히 지친 상태거든요. 그래서 다른 질문을 합니다. 피아노 연습은? 그런데 아이가 그것도 했다고 하면 화제를 또 바꿉니다. 바닥이 이렇게 지저분한데 왜 정리하지 않는 거야? 알아서 좀 해.
아이가 속상한 마음으로 텔레비전 전원을 끄고 정리정돈을 하자 그제서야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사람은 분노를 이용해 상대방을 공격할 때 상대방의 감정은 나와 똑같이 억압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분노는 상처를 포장하고 있어요. 자신의 상처를 의식하지 못해서 자신을 보호하고자 분노를 이용한 것이거든요. 결국 이렇게 분노하는 경우에는 본인 내부의 나약함이 활성화되었다고 봐야 합니다. 즉, 나약함을 해결하면 분노도 해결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약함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본인이 왜 나약해져 있는지 원인을 상대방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나약한 점에도 관심을 갖고 공감을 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 서로의 나약함을 느끼면 분노를 일으킨 그 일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타인의 행복 불수용 증후군은 책과 별개로 제 개인적인 떠오른 기억이 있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친구랑 겪었던 경험입니다. 친구는 삶이 여러모로 힘든 상황이었고 저는 딱히 힘든 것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친구는 힘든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나만 불행하지 말고 너도 불행했으면 좋겠어 라고 농담인지 진담인지 알 수 없는 당황스러운 말을 하더라고요. 사실 그 순간에 너무 당황스럽고 뜬금없는 내용이라 아무 말도 못하고 넘어갔었어요. 장난이라고 받아들이기에는 말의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죠. 내가 인생을 많이 잘못 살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충격을 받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 그 친구가 좀 상황이 괜찮아졌을 때쯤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기억이 나질 않는다고. 내가 그랬겠냐고. 했어도 장난 아니겠냐고. 그때는 사실 실망을 많이 하고 그냥 묻어둔 기억이었는데 이 책을 보면서 떠올랐어요. 아, 그 친구가 많이 힘들었구나. 난 그걸 지혜롭게 해결하지는 못했구나. 이 책 덕분에 한 구석에 제 마음에 가지고 있던 답답함이 해결되었습니다. 아마 저도 똑같을 거예요. 제가 힘들 때 타인의 행복 불수용 증후군이 있었던 시기가 있었을 것이고 다른 분에게 상처를 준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타인에 대해 마음이 많이 부정적이고 까다로워질 때 내 스스로의 나약함이 활성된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겠습니다. 다시 이어서 책 내용을 소개할게요.
걱정이 분노로 표출된다. 분노는 두려움이다. 사람은 행동을 할 때 두 가지 원칙을 준수합니다. 하나는 편안함의 원칙이고 다른 하나는 올바름의 원칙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편안함이란 유쾌함, 안락함 등을 표현하는 의미이고, 올바름이란 적합함, 합당함을 포괄하는 표현입니다. 편안함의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과 올바름을 준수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날 출근해야 하는데 너무 재밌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다음날 피곤할 것을 감안하고 드라마를 보는 편이라면 편안함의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에 가깝고, 올바름의 원칙을 지키는 사람들은 드라마를 보지 않고 절제하는 편입니다. 사실 편안함과 올바름의 원칙은 각각 감성과 이성의 영향을 받는다고 보면 되겠네요. 어떤 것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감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안함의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은 유쾌해 보이고 유머 감각도 있어 보일 수 있지만 다르게 보면 이기적으로 보이고 믿음직스럽지 않을 수 있어요. 반대로 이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 올바름의 원칙을 준수하는 사람은 그 반대겠죠. 그런데 사실 분노의 관점에서 보면 내재적인 규칙과 자기 요구가 많은 사람이 분노하기 쉬워요. 올바름의 원칙을 준수하는 이성적인 사람이 본인도 힘들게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이 요구를 하는 거죠. 감성, 이성 모두 나쁘지 않다고 말했으면서 마치 이성적인 사람은 나쁘게 표현이 됐네요. 그러면 다시 여쭤볼게요. 이성적인 사람이 나쁜 걸까요? 꼭 그렇진 않아요. 올바름의 원칙을 본인과 상대방에게 준수하기 위해 분노한 사람은 사실 본인과 상대방 모두 다 보호하기 위한 행위예요. 예를 들어 무단횡단을 하는 사람을 보고 분노를 하는 사람을 상상해 볼게요. 이 사람이 분노를 하는 이유는 그 무단횡단이 본인에게 피해를 준다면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 올바르게 행동하라는 것이고, 제삼자에게 피해를 준다면 계속 그런 행동을 하면 결국 무단횡단하는 자신에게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것을 알아야 해요. 나한테 분노한 사람이 그로 인해 나에게 상처를 줘도 그 배후에 나를 사랑한다는 동기가 있음을요. 그것을 기억하면 분노하는 상대방에 대한 나의 분노를 줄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걱정이 많고 그로 인해 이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걱정을 돌아보면 돼요.
걱정은 하나의 동작으로 오십 개의 드라마를 생각할 수 있는 자동적 사고에서 나오는 거예요. 결국 사실과는 다르게 흘러갈 확대와 왜곡의 과정이 포함된 검증할 수 없는 두려움이 대부분입니다. 이 자동적 사고는 주의하지 않으면 계속 활성화되지만 스스로 깨닫지 못해요. 결국 걱정을 줄이려면 자동적 사고를 끊어내야 하는 것이죠. 우선 첫 단계는 인식하기입니다. 이 사고사슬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연성이 불러오는 결과는 무엇인지 인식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현실 검증하기입니다. 이 걱정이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라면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봐도 됩니다. 또는 주변 사람과 같이 함께 탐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본인의 걱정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인지. 그러면 이것이 나만의 사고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 유연함과 동시에 자유를 경험할 수 있죠. 헌신할수록 쉽게 분노한다. 분노는 사랑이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상대방에게 헌신했는데 그는 왜 인정, 관심 또는 비슷한 수준으로 보답하지 않을까? 정말 상대방에게 필요한 것을 헌신했을까요? 필요하지 않은 것을 헌신했다면 상대방은 탈취, 핍박, 심지어 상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하고 돈을 벌었지만 배우자는 가족에게 무관심하고 이기적인 워커홀릭이라고 여기는 거죠. 또는 가족을 위해 집안을 먼지 하나 없게 청소했지만 가족은 이런 환경을 유지해야 하고 생활하는 것이 힘든 거죠. 나의 자유를 기반으로 상대방에게 주는 헌신을 내가 한 결정이라면 그것은 자신을 위한 것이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또는 나를 위해서 내가 선택한 헌신이 변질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양로원 봉사활동을 가는 것은 헌신이지만 내가 선택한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주 고집세고 힘든 어르신을 만난 거죠. 너무 당연하듯이 여기고 종부르듯이 행동하셔서 내 마음이 상해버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고 하는 것은 인위적인 헌신이 되어버리죠. 결국 인위적인 헌신은 분노를 일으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분노했을 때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상대방을 위해 무엇을 바쳤는가? 나의 헌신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신의 마음을 거스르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였는가? 만약 그렇다면 자신을 위해 무슨 일을 해야 하는가? 자신의 감정을 먼저 돌보세요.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자신의 감정을 돌보는 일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다시는 분노하지 않을 궁극적인 해답입니다.
사실 이 책은 예시가 잘 되어 있어서 제가 분노했던 경험 또는 저에게 분노를 했던 사람을 지켜볼 때 느꼈던 경험들이 떠오르면서 스스로 반성도 하게 되고 상대방을 이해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예시를 다 설명드리지 못하고 요약해서 설명하려다 보니 표현이 많이 부족했네요. 책 한 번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기는 어렵겠지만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 한 걸음 정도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기계발서라는 장르가 읽었을 때는 도움이 많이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많이 까먹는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 책을 두 줄로 줄여봤어요. 나에 대해서도 남에 대해서도 기대를 하지 말고 유연하게 생각하자. 세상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